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저번 주에 7월달 암송한 거 기억하나요 혹시? 기억하는 친구들 있어요? 네, 우리 기억하는 친구들 있는데 우리 일단 선생님 한번 하고 같이 따라하는 걸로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혹시 기억 못하는 친구들 있으면 따라해주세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아멘. 자, 우리 너무 잘했어요. 이번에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남은 7월 한 달 동안도 연습 많이 해서 다음 주에도 같이 하도록 할게요.
네. 듣고 싶어요. 들려주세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축복. 오늘은 어떤 말씀 들려주실까? 반짝반짝 눈, 쫑긋쫑긋 귀, 예쁜 마음 모아 듣고 싶어요. 하나님의 말씀 들려주세요.
자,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기도송 할게요.
눈을 꼭 감고 두 손을 모아서 하나님과 소곤소곤 얘기할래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눈 꼭 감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유아부에 나와
오늘도 유아부에 나와 예배 드리게 해주시니
예배드리게 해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지난 일주일 동안 미워했던 마음,
미워했던 마음, 욕심 부렸던 마음,
욕심 부렸던 마음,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마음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마음
모두 용서해 주세요.
모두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말씀 따라
하나님 말씀 따라 착한 어린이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착한 어린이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몸이 아파서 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몸이 아파서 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집에서 예배드리는
집에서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친구들도 있습니다.
어디에서든지
어디에서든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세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사라져서 예전처럼 기쁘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빨리 사라져서 예전처럼 기쁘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전도사님 말씀을 듣습니다.
전도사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따라서 저희도 잘 자랄 수 있도록
말씀 따라서 저희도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라로 가는
하나님 나라로 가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집에서도 계속 함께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너무 반가워요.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볼게요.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은 길이에요입니다. 자, 전도사님이 하나님의 말씀 읽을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길이 무엇인지 알고 있죠? 우리 길은 우리가 갈 수 있는 곳이에요. 길은 이렇게 땅에도 있고 또 하늘에도 길이 있어요. 그리고 바다에도 길이 있어요. 우리가 땅에서는 걸어가거나 아니면 자동차를 타고 또 하늘에서는 비행기를 타고 갈 수가 있고 바다에서는 배를 타고 갈 수가 있어요. 우리가 땅과 하늘과 바다를 다 갈 수 있지만 길이 있는 곳으로만 갈 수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매일 다니는 길이지만 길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친구들이 만약에 어린이집으로 가려면 어린이집으로 가는 길로 가야 되고 놀이터를 가려면 놀이터를 가는 길로, 그리고 집으로 가려면 집으로 가는 길로 가야 돼요. 이렇게 우리가 어느 길을 가냐에 따라 도착하는 곳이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에게 길은 아주 중요해요. 그런데 오늘 성경 속에서 놀이터나 어린이집, 집으로 가는 길 말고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있대요. 우리 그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무엇인지 같이 알아볼게요. 자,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먼저 아버지의 나라로 가서 너희들을 위해 살 집을 준비할 거야. 그리고 나서 그 집이 다 준비가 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들을 데리고 아버지의 나라로 가서 우리가 거기서 함께 살 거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 먼저 아버지가 계신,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 천국으로 가신다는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제자들은 무슨 말인지 어려워했어요. 무슨 말이지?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너희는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우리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우리 제자 중 도마라는 사람이 예수님께 말했어요. 예수님, 우리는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는지도 모르는데 그 길을 어떻게 알겠어요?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자 우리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내가 곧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수 있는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은 우리 예수님만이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라는 뜻이에요. 길뿐만 아니고 우리 예수님은 진리이시고 생명이세요. 우리 예수님께서 길이라는 말씀은 우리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만이 오직 하나님께로 가는 하나밖에 없는 길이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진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이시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의 창조주 되신 예수님을 믿을 때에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말이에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밖에 없는 길과 진리와 생명이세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해요. 아니야, 하나님께로 가는 길은 예수님 말고도 또 있어. 엄마 아빠 말씀 잘 듣는 것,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것, 혹은 친구들을 도와주는 것, 착한 일을 많이 하면 하나님께로 갈 수가 있어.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 말은 거짓말이에요. 왜냐하면 성경에서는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예수님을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만약에 다른 사람들이 와서 야, 우리 예수님 말고 다른 길로도 가보자. 다른 것을 믿어보자. 라고 이렇게 말하면 안 돼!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지금처럼 예수님만 굳게 믿고 또 이렇게 교회에 나와 함께 예배드리는 것이 바로 예수님만 따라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우리 유아부 친구들 끝까지 예수님만 따라가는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자, 전도사님이랑 퀴즈 풀어볼게요. 자, 1번. 오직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분은 누구시죠? 맞아요. 예수님이에요. 우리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 말고 다른 길, 하나님께로 가는 다른 길이 있나요? 없어요. 맞아요. 우리 하나님께로 가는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어요. 네, 우리 친구들 이 사실을 꼭 믿고 갈 수 있게 바라요. 네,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전도사님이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 곧 우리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오직 예수님만 따라가며 하나님을 더욱 잘 믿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또 끝까지 예수님만 따라가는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주기도문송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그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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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 잘 드렸어요. 오늘 전사님 말씀 생각나는 거 있어요? 은결이 얘기해 보세요. 선생님 뭐라고 했죠? <laughs> 못 들었다. 하나님의 모든 길은.